그렇기 때문에 매매가와 전세가 갭이 벌어졌다라는 건 그만큼 투기 수요가 붙었다라고 볼 수도 있고 어쩌면 투자 가치가 높아졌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평균이 54%인데 과거에는 지금 40% 이 정도 수준이면 전세 매매 갭이 확 벌어진 거죠. 안녕하세요, 경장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동산에 관련된 신문기사 뉴스를 한번 보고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어떤 것들을 보고 투자를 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이게 하락이라고 얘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기사 한번 보실게요. 수원, 성남, 김포 등 경기 아파트 실거래가 1, 2억 급락이라고 헤드라인을 달았습니다. 아주 눈이 가는 그런 신문 기사 제목이죠. 그래서 한번 내용을 읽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자가 되실 거면 반드시 이 신문기사 헤드라인만 보고 넘어가시면 안 되고 이 데이터를 뭘 가져왔고 그 아파트 실거래 내역도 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이 사람이 이런 헤드라인을 걸었는지 꼭 그 근거를 명확히 하시는 거를 습관화 들이셔야 합니다. 경기도 아파트 거래 절벽이 이어진다. 포인트가 14주 연속 하락했다. 매매 가격 지수는 107.6포인트 하락했다. 하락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죠. 실거래를 우리는 기준으로 삼아야 되기 때문에 수원 메탄위브 하늘채 17일 최고가인 7억 9천5백에서 6억 4천에 거래가 됐다. 마찬가지로 수원 현대힐스테이트, 여기도 같은 영통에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7억 8천에서 6억 원의 중개거래가 됐다. 성남에서는 위례 자연앤 센트럴 자이가 12억 3천에 중개거래가 됐고 2억 3천이 떨어졌다. 하남도 미사신도시 또 떨어졌다라는 얘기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사에서 나온 아파트들이 실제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량 이런 것들을 한번 제 컴퓨터 화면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사에서 언급한 수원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살펴보면 확실히 낮게 찍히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호갱노노에서는 이렇게 드래그를 쭉 하면 얼마나 올랐는지가 나오는데 지금 4년 7개월 동안 2배가 올랐고요. 전세는 13%가 올랐습니다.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건 매매가랑 전세가랑 갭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전세라는 건 뭐죠? 전세는 집을 빌려서 사는 목적만 있는 거고 매매라는 건 뭐죠? 집을 내가 들어가서 살 수도 있고 투자 목적으로서 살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매가와 전세가 갭이 벌어졌다라는 건 그만큼 투기 수요가 붙었다라고 볼 수도 있고 어쩌면 투자 가치가 높아졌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주목하셔야 될 건 과거에는 전세가랑 매매가 갭이 75%, 80%까지 갔었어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그런데 2020년 4월부터 계약갱신 청구권이 등장을 하면서 갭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매매가가 급격하게 올라가죠. 약간의 버블은 껴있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올해 초부터 해가지고 1억씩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 이제 약간의 버블이 걷어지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과거에 어느 시점에도 이렇게 전세가랑 매매가랑 갭이 벌어진 적이 없었죠. 지금 전세가율이 60%밖에 되지 않습니다. 갭이 정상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매매가가 지금 6억 그리고 전세 4억 5천에 돼 있는데 지금이 저는 더 이상 떨어지긴 어렵다고 봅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면 전세 끼고 사는 사람들이 매매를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매매 매물들이 소진이 되면서 또다시 약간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될 건 수원 자체에 지금 공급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의 약간 가격 보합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수 있겠다. 그렇게 되고 위례 쪽을 가보겠습니다. 기사에서 나온 창곡동 위례 자연앤 센트럴 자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과거에 뭐 전세 매매 갭이 50% 중반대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작년부터 해가지고 급격하게 이제 매매가가 오르면서 갭이 30%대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다가 전세가는 지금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매매가가 여전히 50%를 밑돌 약간의 거품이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상화된 매매가 전세 갭은 55% 수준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갈 여지가 있습니다. 매매가는. 그래서 이런 곳에 투자할 때는 꼭 조심을 하셔야 되고, 어쨌든 실거주 목적이라도 약간은 매매가가 떨어질 수 있고, 반대로 전세가가 이제 상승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좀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세가율을 참고하실 만한 데이터가 여기 아래쪽에 나옵니다. 이 전체 평균의 전세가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평균이 54%인데 과거에는 지금 40% 이 정도 수준이면 전세 매매 갭이 확 벌어진 거죠. 그러면 사실 이거는 갭이 벌어졌다는 건 투자자들이 사기에도 부담스럽죠. 대출도 안 나오지만 전세 끼고 살려고 해도 이 갭이 크기 때문에 이 갭만큼의 투자금이 있어야겠죠. 거기에 취득세 중과도 있기 때문에 사실 투자자들이 사기도 어렵고 실거주하는 사람이 사기에도 가격적으로 단기간에 올랐기 때문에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해 들어와서 거래된 건 약간씩 떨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이거는 거래량 자체가 얼마 없기 때문에 보세요. 자, 지금 8월에 두 건의 거래가 있었고 세 달 동안 거래가 없었고요. 그러니까 지금 거래 내역을 봐도 과거에는 뭐 한 달에도 뭐 4건, 5건씩 거래가 되던 게 실거래인 거지, 사실 지금 올해 들어와서는 지금 2022년 1월, 3월, 4월, 올해가 지금 9월인데 거래된 내역이 뭐 10건이 채 되지 않습니다. 이게 시세라고 봐야 될까요, 여러분들? 전 아니라고 봅니다. 저의 의견은 위례 자연앤 센트럴 자이, 여기는 조금 더 보합을 받을 확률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는 또 공급량도 많이 있거든요. 보면 성남 수정구에 지금 1년 동안 5,900세대의 공급량이 있습니다. 보시면 성남시 수정구 하면은 지금 보이나요? 역대급으로 수정구에 공급량이 들어옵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사실 올라가기가 상당히 힘든 상황입니다. 거기에 대출 규제, 취득세 중과로 묶여있죠. 그리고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쨌든 전세 매매 갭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전세 끼고 사기도 어렵습니다. 결국 무주택자들이 실거주 목적으로 들어와야 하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 거죠. 지금 현재로서는 위례 자연앤 센트럴 자이 여기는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지표가 보입니다. 전세가율을 봐도 그렇고 현재 여러 가지 대출 규제, 거래량도 없을 뿐더러 공급량도 너무 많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요. 그러나 여기 아까 봤던 영통에 있는 현대 힐스테이트 요 주변 아파트도 뭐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기는 이제 전세가율이라고 해서 매매가랑 전세가랑 그 갭 퍼센테이지가 정상화 수준에 들어왔다라고 해서 그렇다고 막 갑자기 오르겠다 이런 의견도 아니지만 앞으로는 가격이 더 떨어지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는 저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영상에 이제 댓글들을 띄울 건데, 청사 뭐 3억, 동탄 4억이 적다, 스칼렛님. 동탄 4억이라는 게 동탄의 아파트가 몇만 채인데 4억이 뭐 50평형대 4억이에요? 아니면 뭐 40평대 4억이에요?
이런 댓글을 쓰는 사람들은 그냥 비싼 거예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쌀까요? 역대 아파트가 생기고 나서 실거주로 살 수 있는 집이 쌌던 적은 없습니다. 싸다는 게 얼마가 들어와야 싼 건가요? 4억이 되면 싼 건가요? 그걸 왜 댓글 쓰시는 분들이 평가를 하냐 이거죠. 이거는 시장에서 정하는 거지. 그리고 몇 억 가지고 비명 뭐 이렇게 헤드라인을 보고 이제 화나가지고 글을 쓰신 분인데, 간단히 읽어보면 투기꾼 이제 똥줄 타면 벼락거지로 전락한다, 이렇게 쓰시는 분은 아래 댓글들을 읽어보면 꼭 뭐 역사를 읊으시고 뭐 일본 사례, 미국 사례 뭐 다 가져와요. 여기는 한국인데 계속 뭐 미국 사례, 일본 사례 뭐 막 다 터진다면 소련에서 보듯이 공산당 괴멸까지 나옵니다. 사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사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뭐 소련 사례, 뭐 역사 뭐 이런 거를 가져오면 사실 뭐 계속 이제 뭐 월급만 받고 살아야겠죠. 그리고 뭐 16억에서 5억 떨어져 봐야 원가 6억인 거를 어떻게 알죠? 전자재값, 뭐 인건비 이거를 본인이 다 계산해 본 건가요? 아니 원가라는 개념이 들어가나요, 부동산에? 이해가 저는 사실 안 됩니다. 이런 댓글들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요즘 부동산 하락에 대한 기사들이 많은데 저도 뭐 관심을 갖고 보고 있고 뭐 어느 정도 보합세인 거는 저도 동조를 합니다만은 사실 이게 뭐 영원히 떨어질 것 같다, 댓글을 쓰시는 분처럼 이게 16억이었던 게 뭐 내년에 갑자기 8억이 되고 7억이 되고 이렇게 될 것 같진 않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부동산이라는 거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얽혀 있고 눈에 보이지 않겠지만 유동성이라는 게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돈을 많이 풀었고 그 돈이 어디론가는 다 갔어요. 그게 나한테 안 왔을 뿐이지. 그런 것들을 알고 조금이라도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투자로서 따라가려면 이 투자에 관심을 갖고 지금 하락기에 뭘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셔야지, 그냥 비난을 해서는 계속 제자리고 상대적으로 계속 밀려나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알고 이 하락기 때 좀 더 여러분들이 올라갈 수 있는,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제가 오늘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